껍질의 영양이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요?
유기농업의 가장 중요한 것은 농약과 화학 비료를 사용하지 않는 거잖아요. 근데 더, 어, 중요한 것은, 어, 완전히 자연 상태 그대로 영양분을 흡수해서 크게끔 만든다라는 거죠. 그 성장 촉진제, 지베렐린이라는 것, 이런 것들을 인위적으로 하지 않고 사용하지 않고 자연적인 땅의 힘을 가지고 완전히, 어, 자연 생태 농업으로, 어, 키운, 어, 키위이고 크기 있기 때문에 맛과 향이 남다른 것이지요. 그리고 가장 이상적인 원래 사이즈입니다. 그 크기입니다. 이제 그리고 아무리 바람이 불어도 얘는 이 꼭지 위에가 얘가 압정처럼 핀이 있어요. 핀, 핀이.
예.
그래서, 어, 이 핀은, 어, 따더라도 이 열매 안에 그대로 핀이 있지요. 그래서, 어, 다음에 이렇게 깎아 드실 때는 이 핀은, 이 핀처럼 생긴 것은 그냥 꼭지에서 제거를 하시고 해가지고 깎아 드시는 게, 예, 어, 좋습니다. 참다래는 껍질의 영양이 팔십 퍼센트가 있다고 할 정도로, 어, 또 껍질째 먹, 예, 껍질째 먹어야 되는, 어, 과일 중에 하나입니다.
팔십 퍼센트요?
그것은 그만큼, 어, 껍질에 영양분이 많기 때문에, 어, 그냥 또 약이나 이런 다른 인위적인 약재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그 여기 이렇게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것은 꽃이 이제, 어, 지면서 이렇게 되어지는 뭉쳐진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 이 부분들은 후숙이 되어지면 따버리고 그 다음에 위에 꼭지 핀 따고, 그래서 깨끗한 물에 씻어 가지고 그냥 껍질채 먹어도 좋습니다. 최고의 뭐 변비에는 특효약이라고 할 정도로 아주 최고의 과일입니다. 그리고, 어, 비타민 C 이 천연, 어, 과일로서는, 어, 지금, 어, 굉장히 그 높은 수치의 과일이어서 그 천연 비타민 섭취에 있어서는 또 참다래를 많이 활용을 하지요. 그리고 또 하나, 그냥 나는, 어, 정말 껍질채, 어, 먹기가 너무 좀 그런다 하시면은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이 껍질, 벗겨진 껍질을 얼굴 마사지에 활용하면은 자연 비타민, 자연 팩이지 않을까요?
어. 끝!